자, 다시 요거는 이제 숨겨놓고 글자, 원본 글자를 열어놓을게요. 원본 글자 눈 뜨고요. 이번에는 shape로 바꿀게요. 오른쪽 클릭해서 Create, 예, Create Shape from Text 선택을 해볼게요. Create Shape from Text. 그러면은 어, 별표 layer죠. 별표 layer는 이제 vector shape layer죠. 그래서 이 글자 layer는 이제 숨겨지게 되고, 예, 얘, 얘의 정체는 이제 그 각각이, 자, 지금 그 mask shape path, 예, 다시 visibility로 피고 볼게요. 음, 각각의 포인트들이 이제 vector shape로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로 나타나게 되고요. 뭐 이제 요거는 색을 위에서 지정해서 바꿀 수 있죠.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선택해 가지고 선택해서 위에서 이렇게 지정하시면은 예, 뭐 그대로 이제 컬러를 예, 변경하실 수 있는 거고요. 테두리도 여기서 이렇게 예, stroke도 주시면은 위에서 테두리 준 대로 예, 뭐 들어가는 거죠. 그렇게 예, 면색하고 테두리 색은 예, 설정하시면 되고, 예, 선택은 이렇게 한꺼번에 해서 Shift 클릭해서 한 번에 잡아서 그냥 변형이 돼요. 에펙은 마찬가지로 얘도 path가 있기 때문에 변형이 가능하죠. 그래서 예를 들어 뭐 T자 같은 거에서 T, T자의 path 아까처럼 당기는 것도 되죠. 그래서 path에 스탑워치를 주고 일 초로 가서 요 T자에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쭉 당겨주면은 예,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쭉 늘어나는 거 할 수 있어요. Shape 상태에서도 이런 거는 이제 가능하고요. 이렇게 일단은 취소할게요. 일단 테두리 색을 조금 진하게 주고, 어, 그 다음에 지금 각각의 글자가 이렇게 있는데 얘를 추가 기능을 줄 수 있죠. 그래서 content, content를 클릭하고 add를 주면은 전체 shape에 다 들어가요. 뭐 해볼까요? 뭐 지그재그, 지그재그 주면은 글자가 이렇게 되죠. 지그재그로. 네, 이상한 글자가 되죠. 사이즈, ridge per segment, ridge per segment 삼으로 하면은 이렇고 약간 뭐 재밌는 글자로 표현할 수 있고요. 포인트를 corner, smooth, smooth로 하면은 뭐 이런 느낌. 약간 괴상한 글자가 되네요.
하여튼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. 다시 delete 해줬고요. Content 선택해서 add, 뭐 wiggle path 있죠? Wiggle path 주시면은 이렇게 출렁출렁하는 글자, 네, 움직이는 글자 해볼 수 있고요. 사이즈 디테일, 디테일 한 삼으로 줄이고, 네, wiggles per second 사로 올리면은 이렇게 해서 네, 흔들흔들 흔들흔들 춤추는 글자, 네, smooth로 하면은 이렇게 이런 글자, 이렇게 이런 것도 표현할 수 있고요. Wiggle path. 그래서 뭐, <clears throat> 음, 뭐 그런 변형을 또 할 수 있어요. Shape가 되면은. 어, 그리고 그 다음에 일단 또 다시 뭐 좌측에 눈, 눈 꺼주면은 이제 취소가 되죠. 복제도 가능해요. 복제. 그래서 Content 선택하고 add 누르면은 어, 거기에 Repeater, repeater를 선택해 볼게요. Repeater를 해주면은 이제 지금 복제가 되는데 오른쪽으로 가죠. 일단은 열어서 그 Transform Repeater 일 펼쳐 보시고요. 네, 좌표를 이렇게 할까? 이 콤마 이로 해볼게요. 이 콤마 이. 요 포지션을 이 콤마 이로 잡아보고요. 카피 개수를 한 스무 개 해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나가죠. 테두리 두께를 조금 두껍게 할게요. Content 선택하고 테두리 두께를 제가 삼, 사, 사로 하니까 딱 되나? 어, 진하게 들어가네요. 오, 오가 되면은 이런 느낌. 사, 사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지금 이런 느낌의 글자가 돼요. 약간 뒤로 이렇게 입체감 있게 보이는. 자, 카피 개수 지금 스무 개고 포지션이 이제 이 콤마 이, 일 콤마 일이면은 얘가 이런 느낌이 돼요. 이런 느낌이고 일 콤마 일로 하면 이제 틈이 없어져요. 이렇게 해서 쫙 이런 느낌. 제가 마, 마법을 부려볼게요. 카피를 일로 해주고요. 스탑워치를 줄게요. 영 초에서. 그 다음에 일 초 빵빵, 일 초 빵빵, 이 초, 이 초로 가서 이 초로 가서 카피를 육십 개로 해볼게요. 짠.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쭉 나가는 글자. 렌더링이 좀 느리긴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뒤로 쫙 뻗어나가는 글자 있죠. 이런 걸 만들 수 있어요.
이런 느낌. 근데 약간 뒤로 가면서 조금 좁아지는 느낌이 되게 하려면은 스케일을 조금 줄이면 돼요. 이렇게. 근데 스케일을 구십구, 구십구로 하면은 이런 느낌. 예. 이런 느낌으로 쫙. 그래서 이 좌표, 좌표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또 달라져요. 네, 이렇게. 그 y를, y를 마이너스 일로 하면은 위로 올라가죠. 이렇게. 네, 이렇게도 볼 수 있고, 마이너스 이로 하면은 조금 더 올라가죠. 그래서 이 좌표에 따라서 예, 전혀 다른 느낌을 또 표현해 볼 수 있어요. 이렇게. 예, 스케일이 예, 조금 더 작아질수록 더 원근감을 더 많이 표현해 줄 수 있고요. 예, 테두리 두께는 한 오 정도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스케일을 백으로 하시면은 그냥 직선으로 쭉 이어지게 되겠죠. 음, 테두리 두께가 조금 얇아지면은, 어, 약간의 이런 음영, 음영이 나타나면서 입체감을 더 표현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. 너무 색이 다 똑같은 것보다는 약간의 좀 차이가 나는 것도 낫고요. 자, 어쨌든 뭐 Repeater, 글자에 repeater를 쓰시면은 요, 요 속성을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. 포지션하고 스케일, copies, 요 세 가지 속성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입, 입체적인 이런 느낌의 타이틀을 해볼 수 있고요. 뭐 유튜브 같은 타이틀에서도 이와 비슷한 것들, 예, 좀 발견하실 거예요. 그리고 색을 또 잘 세팅해야 돼요. 면색하고 테두리색 조합을 잘 주시면 되고요. 음, 아, 로테이션. 자, 포지션을 영 콤마 영으로 다시 맞출게요. 포지션 영 콤마 영으로 하면은 이제 제자리에 있게 되죠, 글자가. 예, 여기서 로테이션을 돌리면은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많이 돌리면 안 되고. 이런 느낌. 예, 글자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가는 느낌 있죠. 이렇게. 이런 느낌인데, 예, 로테이션을 이 도, 삼 도, 삼 도로 할까요? 삼 도로 하면 이렇게 돌죠. 이, 이 도, 일, 일 점 오 도로 할게요. 로테이션 일 점 오 도로 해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인데, 이게 글자가 새로 나올 때 위로 올라오게 하려면 above, above로 하면 돼요. above로 하면은 이제 글자가 새로 나올 때 앞으로 이렇게 모션이 되죠. 이런 식으로. 지금은 이제 이렇게 되죠. 이렇게.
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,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이제 텍스트 모션을 만들 수 있어요. 테두리를 다시 조금 더 두껍게 Content 테두리 두께를 다시 사로 좀 올리고, 그래서 로테이션을 주시면 이제 복제본이 나올 때마다 회전이 이루어지니까 예, 뭐 필요한 그런 모션을 할 수 있겠죠. 예, 기본을 좀 돌려놓고, 예, 기본, 기본 각도, 예, 기본 각도를 좀 돌려놓고, 예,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. 예, 이러면 이제 이러한 상태로 씩 돌면서 뭐 글자가 나타나는 거죠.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. 자, 어쨌든 뭐 다양하게, 어, repeater는 좀 구상을 하시면은 다양한 어떤 모션 소스를 만들어 볼 수 있어요. 네. 뭐 선이나 원 가지고도 repeater 보여드렸지만, 예. 글자를 복제해서, 예, 이런 모션을 할 수 있는 방법. 예, 그래서 이거 Create Shape from Mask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죠. Create Shape from Mask 해서 Shape from Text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서, 예, 이 벡터 shape가 된 글자를 가지고 이제 add, add를 추가해서 repeater, 예, 이걸로 복제돼서 할 수 있는 모션들을 연구를 해보시면 되겠어요. 몇 가지, 예, 질문이 있나요?